안녕하십니까, 엘리엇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어, 강원도 양구에 와 있는데요. 옛날 에, 이 근처에서 군부대 생활을 했는데 오늘 여기 인제 원통에서 근무했다가 전방에서 근무하고, 근데 신교대 때 여기까지 예, 행군을 했었어요. 그때 너무 힘들었어 갖고 펀치볼 올라가려고 했는데 무슨 훈련인가 뭔가 때문에 지금 임시 뭐 휴관이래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어쨌든 오늘 마감 방송은 그 못, 못할 것 같아 가지고 간단하게 장중 어, 코스피만 차트 잠깐 보고, 특히 삼선전환도 어, 그것만 좀 여, 여러분들께 에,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어저께 방송에서 제가 그 마주보기라는 패턴 얘기했잖아요. 좌우 대칭인 거. 지금, 어, 지금도 그 유효해요. 그런데 오늘 삼선전환도가 음전환이 됐어요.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고, 어, 날씨는 되게 좋은데, 예, 여기가 을지전망대 제사땅굴 있고 한데 저쪽이 저기 위에, 예, 멀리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저기 을지전망대가 있거든요. 저기 가서 보면 펀치볼이, 이 펀치볼이라는 게, 예, 어떤 그릇이란 얘기거든요. 움푹 패인 거. 어, 그, 그 옛날 생각나서, 어, 다른 볼일로 왔다가, 예, 인제 원통, 그 다음에 거기가 용대리 지나서 왔고, 월악리 지나서 왔고, 그 다음에 예, 예, 그다음에 천도리, 서화리 요런 데 다 지나서 왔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하필이면 공사 중이어 가지고, 어, 요 실내 내부에서, 아, 여기 저쪽이구나. 어, 제가 보이니까 밑에 이제 그림자만, 실루엣만 보세요. 네. 네, 잠깐 그림자만 보고, 네. 여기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간단하게, 네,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네. 어, 어, 사람도 있네. 네. 네. 어, 지금 녹화되나 모르겠네. 네, 잠깐만요. 아, 예. 자, 다시 떴네요. 아마 녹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 전시관입니다. 북한 물건 있고, 뭐, 어, 여기 설명도 있고 동영상도 있고, 네. 아, 김정은의 초콜릿 여기 있네. 김정은의 초콜릿. 네. 김정은의 초콜릿. 네, 제사 땅굴 지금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 왔는데 간단하게 아무도 없을 때 시황 방송만 잠깐 할게요. 네, 그래서 이제 일단 에스티에스를 띄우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띄우면 지금 삼천구백구십구, 사천 왔다 갔다 하죠. 어, 많이 빠졌다 그나마 꼬리 달고 올라온 거예요. 자, 여기서 뭘 볼 거냐면 지금 사천일입니다. 두 시 이십팔 분, 아직 한 한 시간 남았네요. 자, 오늘 번지점프 하듯이 꼬리 달고 쭉 올라왔죠. 문제는 뭐냐면요, 위에서부터 어, 여기 볼게요. 요게 첫 번째 종가를 보세요. 요게 이게 마지막 양전환이고, 둘, 에, 셋, 네, 네 번째 거죠. 요게 음전환 값이거든요. 어, 종가가 사천팔십일. 근데 지금 사천이니까 팔십일 포인트를 지금부터 넘어야 되는데 힘들겠죠? 그러면은 요거를 다른 차트로 보면요. 여기서 요거로 보면, 요, 예, 요 삼성 에스티에스 여기서 보면, 어, 보세요. 여기서부터 여기 하나잖아요. 하나, 둘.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거, 둘, 셋. 여기입니다. 여기 종가 보시면, 어, 종가 사천팔십일 나오잖아요. 사천팔십일, 즉 어, 여기까지 올라가지 못하면 양, 양전환이 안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걸 삼선전환도로 바꿔보면 이렇게, 예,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첫 번 처음으로 음전환이 됐어요. 근데 이제 이게 다, 예, 그동안 것처럼 하나 나오고 나서 다시 양전환 될지 아니면 추세적으로 몇 개 더 될지. 근데 저는 추세적으로 몇 개 더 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봐요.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, 네, 코스피 이렇게 됐고요. 음, 물론 그 여기도 엎치락뒤치락 사천을 넘느냐 마느냐 열심히 뭐 그 치고받고 하겠다. 지금 사천구입니다. 지금 넘었다 말았다 이제 백십 포인트 정도 마이너스인데 아까 한 이백 포인트도 빠졌다 올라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어, 일봉 삼선전환도가 첫 번째 음전환 됐다는 거, 그래서 안전운전 하시라는 말씀 드리고, 저는 계속 기존의 포지션은 유지 중이고요. 네, 다시, 예, 다시 여기서 이걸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기 북한 처녀가 꼭 미국 여자같이 생겼네. 네. <laughs> 여러분들, 예, 양해 바라고요. 네, 갑자기 일이 생겨갖고 강원도 쪽에 오게 돼가지고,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